여러분, 생생건강티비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조금은 낯설지만 영양가가 뛰어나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식품, 바로 번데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번데기가 함유하고 있는 다양한 영양성분과 그것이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번데기 섭취 시 주의해야 할 부작용과 칼로리 정보에 이어 맛있게 즐기는 방법과 올바르게 보관하는 방법 등에 대해 꼼꼼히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번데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는 식품입니다. 놀라운 사실인데 번데기 한 컵에는 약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아미노산, 건강한 불포화지방산, 그리고 에너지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비군과 같은 필수 미네랄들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양소들 덕분에 번데기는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서 다이어트 식품이나 체력 증진 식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다음은 번데기의 놀라운 일곱 가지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번데기의 효능은 바로 단백질 공급입니다. 번데기는 탁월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고품질의 단백질은 근육 섬유의 구축과 수리에 필수적이며 우리 몸의 세포 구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근육을 키우고 싶어하는 운동선수나 바디빌더 또는 회복기간에 있는 환자들에게 이상적인 식품입니다. 근육뿐만 아니라 단백질은 효소와 호르몬의 생산에도 필요하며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에너지 증진입니다. 비타민 비군은 에너지 대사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번데기에 포함된 비타민 비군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도움을 주어 몸을 활기차게 만들고 피로를 감소시킵니다. 이는 바쁜 일상을 보내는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해 주어 집중력을 높이고 일상적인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번데기의 놀라운 효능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번데기에 들어있는 불포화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지질 프로파일의 개선은 동맥을 막을 수 있는 플라크 형성을 줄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건강한 심장 기능을 촉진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효능은 면역력 강화입니다. 번데기에 함유된 다양한 미네랄과 아미노산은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면역체계는 우리 몸을 병원균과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는 방어선 역할을 하며 이러한 영양소들은 면역체계의 여러 측면을 지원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번데기는 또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번데기의 고단백, 저칼로리 특성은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유용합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높은 영양 밀도로 인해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영양을 제공합니다. 이는 과식을 방지하고 건강한 체중 감량을 지원합니다. 여섯 번째 번데기의 효능은 소화 개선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번데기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합니다.
섬유질은 장내에서 음식물의 이동을 도와주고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와 같은 소화장애를 예방하며 전반적인 소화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마지막 번데기의 놀라운 효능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번데기의 풍부한 단백질은 피부 재생과 수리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단백질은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형성을 돕고 이는 피부의 탄력과 견고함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건강한 피부는 외부 환경으로부터의 손상을 덜 받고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번데기의 부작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번데기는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이지만 모든 식품과 마찬가지로 특정한 상황에서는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번데기는 곤충류에 속하기 때문에 곤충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약 새우, 게와 같은 갑각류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번데기도 마찬가지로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이러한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에는 번데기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번데기에는 비타민 K가 함유되어 있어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에게는 특히 중요한데 번데기 섭취로 인한 비타민 K의 증가가 항응고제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번데기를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번데기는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일부 사람들에게 소화불량이나 가스 같은 불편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 시스템이 민감한 사람들은 적당량 섭취에 유의하고 서서히 섭취량을 늘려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식품과 마찬가지로 번데기도 환경에 따라 중금속이나 기타 오염물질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번데기를 구입할 때는 신뢰할 수 있는 공급처에서 구매하고 가능한 유기농이나 깨끗한 환경에서 자란 번데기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주의사항을 염두에 두고 적정량의 번데기를 섭취한다면 번데기가 제공하는 다양한 건강 이점을 안전하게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번데기의 칼로리입니다. 번데기는 영양학적으로 매우 흥미로운 식품입니다. 고단백질 식품으로 분류되면서도 상대적으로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건강을 생각하는 식단 구성에 있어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번데기 백 그램당 백에서 이백 칼로리 정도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동일한 양의 닭가슴살이나 소고기와 비교했을 때 낮거나 비슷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다른 육류에 비해 번데기는 지방 함량이 낮으면서 단백질 비율이 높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단백질은 칼로리 대비 높은 포만감을 제공하며 이는 음식 섭취량을 자연스럽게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번데기는 다이어트나 체중 조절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고단백 식품은 신체의 근육을 유지하고 빌드업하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을 제공하며 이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중 감량 과정에서 근육 손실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번데기는 포화지방이 낮고 건강에 좋은 불포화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동일한 칼로리의 다른 식품보다 건강한 지방 섭취가 가능합니다. 포화지방이 적은 식품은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칼로리 수치만을 고려할 때 번데기는 에너지 밀도가 높은 식품으로 분류되지 않습니다. 이는 번데기를 식사의 일부로 포함시켜도 전체적인 칼로리 섭취량을 크게 늘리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번데기를 소량으로 섭취해도 단백질과 다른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 영양학적으로도 효율적인 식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번데기는 칼로리 대비 높은 영양 가치를 제공하는 식품으로 건강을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맞은 식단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단 번데기를 식단에 포함시킬 때는 전체적인 칼로리 섭취량과 영양소 균형을 고려하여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번데기를 맛있게 먹는 법에 대해 소개합니다. 번데기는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하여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캔에 담긴 번데기를 간단히 데워서 맥주 안주로 즐기곤 합니다. 또한 집에서도 다양하게 조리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캔을 열고 기본 양념으로 볶아 간단한 볶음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는 스튜나 수프, 볶음밥 등에 추가하여 풍미와 영양을 더할 수 있죠. 번데기를 살짝 볶아 매콤한 소스와 함께 무치거나 기존의 요리에 토핑으로 올려 새로운 식감과 맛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번데기를 다져서 만두속이나 햄버거 패티에 넣어 고단백 함량을 높이는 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번데기를 보관하실 때 좋은 팁을 알려드립니다. 번데기를 보관할 때는 몇 가지 요령이 필요합니다. 캔에 담긴 번데기는 개봉 전까지는 상온에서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며 개봉 후에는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반드시 냉장 보관을 해야 합니다. 개봉한 번데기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넣어두고 가능한 빨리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번데기를 물기 없이 깨끗이 세척한 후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때는 해동 후 조리하기 전에 물기를 충분히 제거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번데기의 영양성분과 효능 및 부작용, 칼로리 정보, 그리고 먹는 법과 보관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번데기는 영양학적으로 매우 가치 있는 식품이며 적절히 활용한다면 우리의 식단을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고 맛있는 식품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을 잘 챙기시고 맛있는 식사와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여정의 생생건강티비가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새로운 영상 소식을 받아보세요. 풍성한 건강 정보가 가득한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하며 오늘은 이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